할렐루야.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참으로 많이 벌어지죠. 어떤 면에서 예측할 수 있는 것보다 예측 못할 것들이 더 많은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 사도행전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자 예측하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령을 기다렸더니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자 사도들과 그 백성들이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사역에서 여러 가지 문제와 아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들을 창조해 나아가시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통해서 교회는 어떤 공동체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거룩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또 말씀하시고 이 귀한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그 문제를 먼저 바라보지 마시고 그 문제가 주실 새로운 관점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지난주 본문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난주 본문 오 장 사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에 떠나니라. 사도들은 지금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하다가 성전에서 매를 맞고 피투성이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모든 일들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제서야 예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주님 말씀하신 그 길을 이제 걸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고난을 받고 있고 어려움을 받고 있지만 이것을 오히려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 앞에 부분만 같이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네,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예, 제가 못 끊었네요. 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그렇게 능력을 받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 제자들이 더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이 많아지는 곳이 교회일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늘어나는 곳이 교회일까요?
네, 맞습니다. 예수의 제자가 늘어나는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사람이 많아지고, 예, 그것도 좋지요. 그런데 정말 교회는 무엇이냐면 예수의 제자. 그래서 사도들이 능력을 받고 있는 것처럼 복음을 전하면서 고통을 당하고 있고 채찍질에 맞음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기뻐할 수 있냐면요, 예수의 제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기뻐합니다. 놀랍게도 이 일이 있은 후에 교회에는 성도가 늘어났다고 표현하지 않고 예수의 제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하신 그 방법대로 그 모습대로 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닌 것을 믿으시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을 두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것을 믿으시나요? 아멘. 그렇다면 이 성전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도행전은 사람이 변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예수의 제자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있는 문제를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크신 복이 무엇인지를 찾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이 아침에 어떤 문제가 있나요? 그렇다면 그 문제를 문제로 보지 마시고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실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제자가 늘고 있는데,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데 원망의 사건이 등장했습니다. 히브리파 과부들, 헬라파 과부들. 어떤 얘기냐면요, 히브리파 과부들은 그 땅에서 계속 살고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유대인 공동체는요, 구약 성경의 말씀처럼 과부와 고아를 돌보라는 그 말씀대로 어려움에 당한 이 과부들을 돕는 것을 삶의 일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도 똑같은 전통을 가지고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있는 거죠. 근데 헬라파 과부가 있습니다. 이 헬라파 과부는 누구냐면요, 모습은 유대인인데 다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오순절 사건을 통하여서 이곳에 왔다가 성령을 경험한 사람들. 그러니까요, 같은 유대인인데 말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한쪽은 헬라어를 사용하고 한쪽은 히브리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두 집단이 교회라는 공동체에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구제하는 일에 언어가 통하지 않는 겁니다. 아마 광고했을 겁니다. 언제 어디에 오시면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구제를 하겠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못 알아들었는지 모릅니다. 어쩌면요, 히브리파 사람들이 헬라파 사람들을 왕따시켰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여기까지 여기 계속 살았는데 너희는 외국에 살다가 와서 우리의 것들을 나눌 수가 없어. 어쨌든지 어떤 이유인지 알지 못하지만 원망이 생겼습니다. 여러분이 교회의 지도자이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한 달이 사 주로 돼 있으니까 홀수 주에는 히브리파 과부들, 짝수 주에는 헬라파 과부들, 이렇게 나누어서 합시다. 어, 좋은 선택입니다. 아니면요, 아, 우리가 이 구제하는 것들을 담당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왜 그랬니? 물어볼 수 있습니다. 왜 어, 히브리파 사람들만 도와주고 헬라파는 안 도와줬니? 왜 그랬어? 이렇게 하고 문제를 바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이 문제 앞에서 다른 결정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무슨 얘기를 합니까? 아, 이 모든 문제는 사도들에게 있습니다. 우리한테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말씀 증거하는 일에 힘을 썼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관심을 두지 못한 겁니다. 이 모든 문제가 바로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의 특징은요, 내 인생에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문제 앞에서 남의 탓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 문제입니다. 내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관심 갖고 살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교회의 어떤 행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사건들이 일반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라는 것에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지금 어, 감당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는 문제들이 벌어진다면 이 문제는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가기 원하시는 방향이 있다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사도들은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문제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초대교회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을 듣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그들의 결정은 뭐냐면요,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일곱 명의 사람을 택하십시오. 그것이 방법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사건이요, 어떤 일을 벌이고 있나요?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일곱 명의 집사 중에서 우리는 두 명의 집사만 잘 압니다. 스데반과 빌립, 두 집사를 알죠. 스데반, 그는 이제 다음 장에, 다음 주에 순교 당할 사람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는데 그 자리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사울입니다. 나중에 바울이 되는 그 사울이요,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 일에 집중적으로 관여했던 사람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 일곱 명의 사람을 택한 이 사건 때문에 사실은 누가 이 문제에 영향을 받고 있냐면 사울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빌립 집사를 통해서는요, 이디오피아 내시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이디오피아 출신 이 사람에게, 이 내시에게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예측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 이것은요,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은요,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목적지를 위해서 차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입력하면 그곳으로 데려다 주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떤 방향을 향해 걸어가야 될지 말을 해주지 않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요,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이 예수를 믿고 있는 공동체 교회에게 무엇을 물어봐야 될까요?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문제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몇 주 전에 새가족이 등록했는데 대학생입니다. 교회에 처음 오게 된 동기를 적었는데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불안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어, 그거를 읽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세상은요, 어디로 갈지를 모릅니다. 내 인생에 일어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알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우리에게 생겨나고 있는 이 문제를 다른 눈으로, 주님의 눈으로 해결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앞에 있는 이 문제들을 주님의 눈으로 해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귀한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사도들은요, 교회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웁니다. 우리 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을 어, 같이 한번 읽어보죠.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아멘. 이제 일곱 명의 사람을 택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말하죠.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하겠다. 그리고 이 구제하는 일들을 맡을 일곱 명의 사람을 세웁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성령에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도 알아듣고 그리고 일 처리를 통하여서 공동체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사람 일곱 명을 택합니다. 교회가요, 온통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누가 선택했냐면요, 온 교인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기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펼쳤겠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어떤 것이 지혜인지, 어떤 것이 성령 충만인지 함께 무릎을 꿇었겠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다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 앞으로 달려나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시는지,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방향을 이야기하시는지를 듣고 무릎 꿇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교회는요, 일곱 명의 사람을 선택합니다. 선택하기 위해서 말씀을 펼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일곱 명의 사람에게 안수합니다. 그랬더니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나요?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첫 번째, 이 놀라운 일을 감당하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준이 어디에 있나요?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살기를 원하시는가요? 어떤 목표가 여러분의 목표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무오하신 귀하신 말씀, 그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펼친 사람들은요, 무릎을 꿇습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문제가 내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갈까요? 하나님, 지금 내 인생 앞에 있는 이 문제 앞에서 나는 어떤 방향을 향하여 가야 될까요? 그것을 무릎 꿇을 때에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움직여 가시는 귀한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이 왕성해지기 시작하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제사장들 중에서 예수의 복음 앞에 나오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제사장들, 그들이 누구인가요? 성전에서 여전히 하나님께 그 예물을 드리고 있지만 이 성전을 하나님이 이미 폐쇄해 버리신 것을 모르고 있는 그 사람들, 여전히 제물은 하나님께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를 몰랐던, 방향을 잃었던 제사장들이 이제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모습을 보고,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을 보고, 말씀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보고 그들이 예수 앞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전도는요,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보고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를 알게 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말을 듣고, 저와 여러분의 음성을 듣고, 저와 여러분의 행동을 보고 예수 앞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이제 몸된 성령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이 성전, 우리가 교회되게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예수의 귀하신 복음이 세상에 전파될 수 있는 귀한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가 생깁니다. 이제 이 첫 번째 안수 받은 스데반의 이야기가 이제 우리 본문의 후반절에 등장을 합니다. 육 절, 아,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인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스데반, 일곱 명의 집사 중에서 대표되는 이 사람, 이들을 왜 세웠나요? 아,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기 위해서 교회에 구제하는 이들을 맡겼던 집사들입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스데반을 뭐라고 쓰고 있냐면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큰 기사와 표적을 이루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도들이 이 놀라운 표적을 이루고 있습니다. 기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데반 집사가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 예수의 복음을 가지고 나가는 곳마다 큰 기사와 표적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스데반이 만나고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요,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아, 과거에는 종살이 하던 사람들, 각 나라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종에서 풀려난 사람들입니다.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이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은 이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진 공동체가 있는데 그들이 회당을 중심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서 스데반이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요, 이 스데반을 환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스데반이 전하고 있는 그 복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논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스데반의 그 지혜와 성령 충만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들이 상대할 조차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요, 사람은요, 내가 누구를 상대할 수 없으면 그 사람을 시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사람들을 매수합니다. 그래서 거짓으로 말하기 시작하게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답니다. 모세를 모독했다는 것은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고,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것은요, 성전의 제사를 모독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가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말씀하시죠. 저 성전을 헐어봐라. 사십팔 년 동안 짓고 있는 그 성전 헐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이 말씀은요, 예수의 육신을 가지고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가 나를 죽여도 내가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성전을 무시하고 성전을 회파하고 성전을 무너뜨리겠다고 한 것을 우리가 들었다는 겁니다. 증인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를 고소합니다. 이 법정은요, 예수가 죽었던 법정입니다. 사도들이 매를 맞았던 그 법정입니다. 이제 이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게 되면 스데반은요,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장은요, 스데반의 긴 설교와 스데반의 순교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요, 스데반의 얼굴을 쳐다봅니다. 이제 죽을 사람, 이제 자기 증언을 하고 나면 돌에 맞아 죽을 사람, 그 사람의 얼굴이 어떤가 쳐다봤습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죽을 사람 얼굴입니다. 조금 뒤에 돌에 맞아 죽을 사람인데요, 그의 얼굴이요, 천사처럼 빛나고 있는 겁니다. 옆에 있는 분 한번 얼굴 한번 쳐다볼까요? 천사처럼 빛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왜 웃기만 하시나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읽다가 그런 감동을 주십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얼굴에 예수의 환한 얼굴이 비치는 겁니다. 믿으시나요? 우리의 얼굴에 천사의 얼굴이 보이는 겁니다. 우리의 얼굴에 예수의 모습이 비치는 겁니다. 사람들은 지금 놀라고 있습니다. 이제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스데반, 그의 변명을 듣고 나면 돌에 맞아 죽어야 될 그 사람의 얼굴이 천사처럼 환하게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 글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는요, 이 기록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곳에 없었습니다. 이것은요, 훗날 바울이 된 사울이 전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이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스데반을 죽이는 그 자리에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스데반의 얼굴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때는요, 이 사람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에 움직임이 생깁니다. 아니, 어떻게 죽을 사람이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은요, 그냥 죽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서 사용하실 이 바울, 아직은 사울인 이 청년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저런 얼굴을 하고 있을까? 그가 궁금증 가운데 예수님이 그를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얼굴에, 저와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언어 가운데 예수가 드러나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로 돌아갈 때에 거기에서 예수의 얼굴을 전할 수 있는, 밝은 광채의 예수의 얼굴을 보일 수 있는 대흥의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전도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도행전을 살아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성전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향하여서 교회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통과해서 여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고 예측할 수 없는 문제들이 내 삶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 가운데서 나를 통해서 예수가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생각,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은혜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 귀한 말씀 앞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귀하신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의 귀하신 생각만이 저와 여러분의 생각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겨나는 이때에 우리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첫 번째, 같이 읽습니다. 다른 눈으로 문제를 바라보십시오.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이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려고 하시는지, 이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이 아침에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문제를 해결하라. 사도들은요, 이 문제를 가지고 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 삶 가운데 말씀만이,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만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인도하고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는 귀한 능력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모든 문제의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스데반, 이제 돌에 맞아 죽을 사람입니다. 그런데 얼굴이 천사의 얼굴처럼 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누구에게 맡기고 있냐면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에 보좌에 계신 주님을 봅니다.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의 눈이 열립니다. 눈이 열린 사람은 더 이상 문제를 보지 않습니다. 눈이 열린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그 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